안녕하세요. 뻔뻔합기도 김진문 사범입니다. 지금부터 경기스포츠클럽빌리지 합기도 온라인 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몸풀기 영상을 보면서 준비 운동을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깍지 끼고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짧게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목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잡고 무릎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앉았다 일어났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 벌려서 등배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좌측으로 짧게 눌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길게 눌러주기. 10초 동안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골반 눌러주기 왼쪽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좌측으로 손발 손대게 허리 틀어서 다리 일자로 찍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앉고 다리 털어주기. 발끝에 손 닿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쪽으로 숙여주기. 10초 동안 숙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clears throat> 정면 앞으로 숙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바닥 모아서 다리 털어주기. 앞으로 숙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 펴서 다리 털어주고 다시 앞으로 숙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발 올려서 발목 돌려주기. 발 바꿔서 반대쪽.
자, 무릎 세우고 오른쪽부터 눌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 선자, butterfly 동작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발 스텝을 추가해서 하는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했던 이 선자 진행 방향 반대쪽에서 U자를 그리면서 점프를 뛰고 이 착지하는 동작, 이 동작에서 조금 더 탄력을 얻기 위해서 점프를 좀 더 높게 뛰기 위해서 이 추가되는 스텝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그대로 진행 방향 반대쪽에서 몸을 U자를 그리게 해서 연습을 했었는데, 여기에서 이 나가 있던 발이 더 한 발 앞으로 나오게끔 요 한 발 나와 있는 상태에서 반대손, 나와 있는 발에 반대손이 앞으로 가게, 이 손이 발이 뒤로 빠지면 같은 손이 수영하듯이 헤엄치듯이 약간 팔을 휘 돌려서 같이 오게끔 만들어줍니다. 그 상태에서 발 빠지면서 하나 오게끔 이 연습을 합니다. 자, 첫 번째 연습했던 뒤에 있던 발을 다시 앞에서 하면서 발이 빠지면서 휘돌려서 발이 왔을 때 지금처럼 그냥 뒤로 걸어나가듯이 딛는 게 아니라 뒤쪽으로 밀어주면서 내 몸이 전체적으로 이 발의 힘에 의해서 딸려가게끔 이런 느낌이 나게끔 연습을 합니다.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발을 뒤로 쭉 밀어주면서 반대손은 크게 휘돌려서 상태에서 하나, 그리고 나서 이어서 지난 시간에 했던 동작까지 연습을 해줍니다. 다음 연습 방법은 지금 준비 자세에서 한 발 다시 빠져있고 반대손 올려서 밀어주면서 돌리는 이 동작 전에는 이제 진행 방향을 바라보고 섭니다. 그 상태에서 기존에 진행 방향에 가까이 있던 발이 앞에 보게끔 이제 한 바퀴 회전하는 동작을 할 겁니다. 뒤 뒤꿈발이 나가면서 하나. 그럼 아까 이 뒤로 차주는 동작 전 동작이 나오게 됩니다. 손을 뻗어줍니다. 다시 이때 손도 같이 회전을 시켜줍니다. 발이 나가면서 하나, 회전해서 반대손이 앞에 올 때까지 회전해서 발이 왔으면 손을 그대로 돌려서 둘, 다음 셋. 이 동작이 되게끔 천천히 손 하나, 둘, 셋. 한 번 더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회전 하나, 둘, 셋. 이 동작이 몸에 익을 때까지 여러 번 반복을 해서 연습을 하고, 이제 몸에 익으면 조금 더 속도를 붙여서 자연스럽게 동작이 이루어지게끔 연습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그래서 동작을 하게끔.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시선은 착지하는 부분, 땅, 착지하는 지점을 바라보면서 동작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네, 이번 시간은 선자 또는 butterfly 이 동작에 스텝을 더한 동작까지 배워보았습니다.